안녕하세요. 저는 너도 나도 우리도 팀의 동아대학교 전기공학과 재학 중인 김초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사업 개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저희는 세 가지 제안 배경과 그다음에 추진 일정, 그리고 기대 효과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제안 배경은 베이비붐 세대 은퇴의 시작입니다. 베이비붐 세대라고 하면 1955년과 1964년에 태어나신 저희 부모님 세대를 말하는데요. 작년부터 시작하여서 이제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가 시작되었습니다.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는 시작되었지만 아직 은퇴 준비가 낙제적으로 되고 있어서 지금 우리나라나 또 우리나라 정부 쪽에서도 많은 이슈를 모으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베이비붐 세대의 노후 대비를 위해서 저희가 생각한 거는 사회 안전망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사회 안전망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흩어져 있는 사회 안전망 프로그램이 많았고요. 저기 보시면 고용센터, 시니어 창업스쿨, 소상공인진흥원, 고령자 구제채용정보 중소기업청 등등 정말 흩어져서 찾기 힘든 프로그램이 많았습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들을 구글에서 하나하나 찾아서 각 사이트에 들어가서 어떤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알았는데 노인자분들을 위한 그리고 은퇴 세대를 위한 평생 교육 프로그램과 창업 지원 프로그램이 다 있었지만 그 프로그램들이 숨어져 있어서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흩어져 있는 사회 프로그램들을 이제 한 곳에 모아서 이번에 은퇴하시는 베이비붐 세대들이 한 번에 쉽게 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여 은퇴 세대들이 재기할 수 있게 기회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추진 일정 첫 번째는 또 다른 시작이라는 이름으로 커뮤니티를 운영하는 것인데요. 채용 정보, 그다음에 시니어들을 위한 창업스쿨 일정, 평생교육 일정을 한 곳에 모아서 볼 수 있는 커뮤니티를 운영하는 것입니다. 이 커뮤니티를 운영할 때는 인터넷을 많이 이용할 것인데요. 네이버 블로그나 다음 카페를 통해서 이용할 것입니다. 저희 세대는 페이스북을 많이 이용하지만 부모님이나 노인 세대분께서는 아무래도 이제 SNS 쪽에 관한 정보가 약하셔서 아무래도 다음 카페나 네이버 블로그를 많이 이용하신다고 미리 설문조사를 통해서 저희가 알아냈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홍보 방안입니다. 아무래도 저희 프로그램 자체가 인터넷 공간을 활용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홍보 방안이 좀 적극적으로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부산에서는 재고용을 위한 제일 큰 센터가 부산 고용센터라고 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제 먼저 첫 번째는 홍보지를 만들어서 홍보지를 배부할 것입니다. 홍보지 배부는 어떻게 할 것이냐면 저희 유동인구가 많은 서면이나 남포동 그리고 부산역 같은 데 가서 저희가 직접 발로 뛰면서 홍보지를 배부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돈이 조금 들어가지만 벼룩시장 게시와 그리고 페이스북이나 학교 게시판에도 글을 올려서 저희 세대 부모님이 은퇴를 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SNS를 이용할 것이고, 그리고 부산의 향토기업들, 부산에서도 많은 대기업들이 있는데요. 대기업들은 이미 은퇴 프로그램이 너무 잘 갖추어진 상태이지만 중형기업이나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그 프로그램이 잘 운영되지 않아서 저희는 부산의 중소기업이나 중형기업 게시판을 뚫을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전문가 초청 강연인데요. 이것은 저희가 알아보았을 때 부산 소상공인진흥센터가 부산에서 가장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는 창업센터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연락처를 이제 직접 방문하여 만나고 온 오프라인 만남을 통해서 저희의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쪽에 계시는 이제 창업 전문가들을 알아내어 저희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저희 사이트에 가입하신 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해주실 수 있을지 찾아가서 뚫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일정은 표로 제작해 보았는데요. 커뮤니티 개설이니까 아무래도 홍보가 약할 것 같아서 저희는 계속 홍보에 주력을 많이 할 것이고요. 그리고 부산 소상공인진흥센터와 연락을 계속 유지하면서 또 지속적인 홍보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부산의 기업의 온라인 게시판과 또 부산의 기업, 중견기업, 중소기업을 직접 찾아다니면서 오프라인 방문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오프라인 방문과 저희 사이트가 활발하게 운영이 되면 전문가 초청 강연회 개최를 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 효과는 고용 창출입니다. 부산이 점점 인구가 감소하고 고령화 사회로 진행되고 있는 중인데요. 그 고령화 사회가 더 이상 이제 나가지 않도록 고용을 창출할 것이고, 그리고 은퇴 후에 많은 분들이 우울증이 많이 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평생 교육 프로그램을 소개하여 삶의 활력소를 제공하고, 또 부산의 경쟁력, 부산 기업의 재취업을 알선하면서 부산시의 경쟁력을 키울 예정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발표 4번이죠.
질문 안 받습니까?
질문.
네.
발표 마치시면 앵커단이 말 끝나기 전까지는 움직이지 마세요.
네.
다 끝나면 이제.
아니, 저희 할 게 없어가지고.
네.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베이비 부머 세대를 주제로 해서 선택을 하신 건 잘하신 것 같은데, 지금 주제의 폭이 너무 포괄적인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베이비 부머 세대를 위한 정보, 취업 정보를 수집한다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 정보의 카테고리를 어느 수준으로 나눌 것인지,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들을 위한 이제 사전 조사가 좀 더 치밀하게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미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지원되고 있는 사이트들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이트들과 또 같이 준비하시는 팀에서 차이점을 어떤 걸 위주로 둘 것인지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주제를 세분화시켜가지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홍보는 생각하신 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행동력을 많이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질문 없습니까? 네, 감사합니다.